오늘 은혜의 말씀 제목은 달려온 일 년은 이란 제목으로 말씀, 주님의 말씀 선포하겠습니다. 어, 다사다난했던, 어, 고군분투로, 어, 달려온 이 한 해가 이제 마지막 주일, 이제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어, 세월이 무척 빠른 속도로 이렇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 한 해를, 어, 우리가 뒤돌아보면 오늘 설교 제목도 달려온 일 년은, 우리가 뭐 지나가버린 세월은 우리가 뭐 그렇게 깊게 뭐 쳐다보거나 후회하거나 우리가 뭐 지나온 시간들은 우리가 다시 회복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때로는 지나온 길도 우리가 생각을 해볼 필요도 있어요. 왜냐하면은 우리가 과거를 지나온 길을 똑바로 바로 직시해야 우리가 앞으로 달려갈 길도 보완할 수가 있고 앞으로 달려갈 길도 더 이제 바른 길로 갈 수가 있습니다. 다사다난했던 이런저런 많은 일들이 있었던 이천이십일 년도 벌써 이제 한 뭐 오 일 정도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뒤안길을 바라볼 때에 이 한 해가 하나님께서 삼백육십오 일이란 이러한 시간을 주셨는데 각자 각자 어린아이나 중년이나 장년이나 노년이나 모두 힘겹게 달려온 것 같습니다. 나름대로 최선을 다했지만 이런저런 부분에서 아쉽고 또, 어, 참 그 잘못된, 어, 길로 또, 어, 잘못된 이런 좋지 못한 언행, 어, 좋지 못한, 어, 이런 언행 심사에 이런저런 부족한 점도 있었고 또, 어, 참 기억에 남고 아름답고 귀한 또 이런저런 다양한 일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바울 사도께서는 예, 뒤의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해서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해서 달려간다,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한 해가 다 가기 전에 이 이천이십일 년도에 양심에 꺼리꼈던 거, 하나님 말씀에 비추어서 잘못된 부분들은 철저히 털어내고 철저히 회개하고 철저히 우리가 끊어버리고 어, 악과 주님 보시기에 합당치 못한 이러한 생각, 행동, 어, 이러한 나쁜 쓴뿌리, 예, 나쁜 악의 그러한 모습들은 다 던져버리고 끊어버리고 회개로서 주님의 보혈로 깨끗이 씻어내고, 어, 도려내고 정결케 해서 다가오는 이천이십이 년도 대망의 새해를 우리가 맞이해야 되겠습니다.
과연 우리가 이천이십일 년도를 되돌아볼 때 어, 주님께서 말씀하신 여러 성경에 가르쳐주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백 퍼센트 지킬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한 말씀에도 한 점이라도 우리가 지키려고 늘 몸부림치며 우리는 주님 말씀을 쫓아 달려가야 되는데, 하나님께서는 항상 기뻐하라고 말씀하고 계셨어요. 성경에. 그렇죠? 우리가 이 한 해를 달려오면서 얼마나 기뻐했는가. 우리가 일이 형통하고 잘 될 때는 일시적으로 기뻐할 수도 있지만 내 마음대로 안 되고, 어, 내 뜻대로 안 될 때는, 어, 얼마나 우리가 투정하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이웃을 원망하고 형제를 원망하고, 어, 심지어 나 자신까지, 어, 원망을 했지 않는가. 이러한 부분들은 우리가 이 한 해가 다 가기 전에 다 털어내고 회개로서, 어, 기뻐하라고 그랬는데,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이런저런 물질 문제 때문에 이런저런 이웃의 또 형제들의, 예, 이웃 간에 직장에서 교회 안에서 이 나라 대한민국 안에서, 어, 티격태격하면서 다투고 남을 정죄하고 남의 마음을 뒤집어 놓고 아프게 하고, 어, 참 얼마나 많은 고통을 주었는가. 우리는 내 자신이 알지도 못한 사이에 또 알게 모르게, 에, 이웃 간에 형제들 간에 이 나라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면서 직장에서 교회에서 사회에서 많은, 어, 수많은 범죄를 저질렀다는 사실이에요. 예, 입술로서 언행으로서 얼마나 남을 정죄했습니까? 얼마나 남을 판단했습니까? 얼마나 남을 비방했습니까? 성경에서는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비방하지 말고, 어, 형제를 사랑하고 허물을 덮어주고 관용하고 용서하고 심지어 기도할 때도 용서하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도 불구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는데도 불구하고 기뻐하지 못하면서 형제를 사랑하기보다는 형제에 대해서 무관심, 예, 형제에 대해서 오히려 비방하고 미워하지는 않았는가. 이런 부분들을 우리는 점검하고 넘어갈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죄로 얼룩진, 예, 마음의 이런저런 깊은 상처들 우리는, 어, 말씀을 읽다가 기도하다가 또 내 자신의 양심을, 어, 비추어서 하나님 말씀에 내 양심을, 어, 들여다봐서 잘못된 그런 부분들은 우리가 털어내고 회개로서 하나님 앞에 용서를 받고 넘어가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는 말씀하시기를 죽도록 충성하라. 어, 한 달란트든 두 달란트든 다섯 달란트든 최선을 다해서 죽도록 충성을 하라 했는데, 우리가 세상 일은 이런저런 아침부터 저녁 늦게까지 이런저런 직장에서 내가 있는 곳에서 그럭저럭 그래도 나름대로 이런저런 몸부림치면서 하려고 하는데, 예, 주님의 일은 과연 얼마만큼 맡겨진 일들을 사명을 다해서 최선을 다해서, 성경에서는 그럭저럭 그냥 충성하라, 뭐 시간 날 때 짬 날 때 바로 예배만 나와서 예배드리고 그럭저럭 예, 살다가 하나님 나라 천국에 오라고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어요. 때를 얻던 못 얻던 복음을 전하고 죽도록 충성하라, 이렇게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이 한 해를 되돌아볼 때 과연 하나님이 주신 이런저런 사명들을 얼마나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죽도록 충성을 했는가, 우리는 나름대로 우리가 생각을 하면서 그렇지 못한 부분들이 있다면은 하나님 앞에 다 회개하고, 어, 참 너무나 불청하고 너무나 하나님이 주신 귀중한 이런저런 사명들에 대해서 어, 소홀히 여기고 최선을 다하지 못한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어, 회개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 한 해를 되돌아보면 우리가 얼마만큼 삼백육십오 일이라는 시간이 주어졌는데, 수많은 시간이 주어졌는데 그 시간들을 과연 어디다가 허비하고 어디다가 그 시간들을 보냈고 그 많은 시간들을 어디다 낭비했고 어디다가 정말 보람되고 정말로 뜻이 있고 영원히 남을 수 있는 가치가 있는 곳에 우리가 얼마만큼 시간을 활용했는가, 우리가 나름대로 점검하고 생각하고 우리는 다가오는 이천이십이 년도 이 금보다 더 귀한 시간들을 우리는 천분을 아껴서 우리는 뜻이 있고 하나님의 거룩한 주신 사명들에 우리가 마음과 생명과 우리의 남은 생애를 주의 거룩한 뜻을 하나님 나라 이루는데 확장하는데 우리가 더 충성하고 더 뜻있게 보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 이천이십일 년도를 되돌아볼 때에 하나님께서 이런저런 물질 부분에서도 그래도 어, 대다수의 사람들이 어, 지금 어, 경제적으로 이런저런 코로나로 말미암아 어, 물질의 다양한 고통들을 당하고 있어요. 뭐 물질이 있어서 그렇지, 크게 고통당하지 않고 보내는 분들도 더러 어, 있지만 그래도 대다수의 사람들이 이런저런 어, 사업 문제로 코로나로 인해서 시간 제한 이런 거 모임 제한 이런저런 어, 정말로 이유 때문에 그 외에 다른 이런저런 이유로 말미암아 더 많은 물질이 들어와야 가정과 이 나라와 사회 속에서 내가 있는 현장 속에서 물질로 인해서 그 물질을 통하여서 다양하게 우리가 그 물질을 사용하고 고통당하지 않고 어려, 어려운 이웃과 어려운 어, 정말로 이제 민족을 위해서 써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물질적으로 이런저런 어, 많은 장애물들이 막혀 있었고, 물질로 인해서 이런저런 어, 어떤 분들은 이 카드빚에 카드빚에 시달린 분들이 너무너무 많은 것 같습니다. 또 대출빚에 시달린 분도 너무너무 많은 것 같고요. 빚에 시달리는 분들도 너무너무 많은 것 같고요. 예, 참 교회도 보면은 코로나로 제한으로 인해서 어, 성도들이 절반 그 이상으로 줄어버려서 어, 또 헌금 부분에서도 너무나 많은 어, 액수가 적어져서 이런저런 어, 극심한 어, 교회도 고통을 당하고 또 사회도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이럴 때 우리는 나름대로 어, 참 이 물질 부분에서도 생각을 잘 해야 되겠죠. 어, 우리가 하나님께서 이 대한민국도 뒤돌아보면은 우리가 제가 다섯 살, 네 살 때만 해도 그 시골에 전기도 없었고 자동차도 없었고 어, 텔레비도 없었어요. 그러나 오십여 년이 지난 지금 보면 예, 이 대한민국은 눈부신 예, 모든 어, 다양한 어, 경제적인 다양한 부분에서 어마어마한 예, 참 놀라운 성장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엄청난 이 민족 가운데 세계 열방들이 부러워할 정도로, 그래서 동남아의 세계에서 가난한 나라 사람들이 대한민국에 어마어마하게 지금 들어와 있어요. 대한민국이 그만큼 선진국가가 됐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주신 은총을 깨닫지 못하고 이럴수록 더 하나님께로 가까이 다가가고 더 하나님을 의뢰하고 살아계신 전능자 하늘과 땅을 지으신 위대한 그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깨닫고, 내가 잘나서 된 것이 아니라 어, 이 나라 백성들이 뭘 잘해서 된 것이 아니라 다 돌이켜보면은 하나님의 깊은 은혜가 있었고 하나님의 깊은 도우심 속에서 이 나라가 이렇게 눈부시게 놀랍게 발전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심지어 믿는 사람도 다는 아니지만 이 하나님의 은혜를 등한히하고 멀리하고 오히려 세상에 보이는 세상에 어, 보이는 세상 영광에 도취되어 갖고 하나님의 그 영광의 은혜에 세계는 가물가물하고 더 나아가서 하늘나라의 내세의 찬란한 영광과 지옥의 어마어마한 무서운 지옥의 형벌도 다 잃어버리고 그리스도의 날 위해서 죄인을 위해서 갈보리 언덕에서 피 흘리시고 희생당하신 하나님의 밀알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어마어마한 사랑을 잃어버리고 정말로 현실에 파묻혀서 세상인들과 같이 뭘 먹을까 마실까 세상인들과 다름이 없는 그러한 자로 퇴락하고 타락하고 전락해버린 그러한 모습들도 도처에서 많이 보게 됩니다. 그렇지 않은 분들도 있지만 우리는 이 한 해를 되돌아볼 때 우리는 코로나라는 이런 암적인 흑암에 아주 그 악마 같은 이 코로나로 말미암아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온 세계가 고통을 당하고 있는 이때에 우리는 하나님께로 다시 우리가 마음과 생각을 돌이켜야 됩니다. 이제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이제라도 내 가슴을 치면서 하나님께로 다시 돌아와야 되겠어요. 이사야 선지자 당시도 그랬었고 먼 옛날에도 이스라엘 백성들도 보면은 한때는 주님을 잘 믿다가 어, 어느새 금세 하나님의 은혜를 잃어버리고 우상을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아세라, 바알 이런저런 엉뚱한 우상들을 섬기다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앗수르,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가서 비참하게 고통당하고 그 아들, 딸들이 비참하게 고통당하며 죽는 모습들을, 고통당하는 모습들을 우리는 이 구약 성경을 읽다가 너무나도 많이 보게 됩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어, 오늘날도 이날의 백성들이 남이 아니라 나 자신부터 하나님을 멀리한다면은 어, 이날에 다시금 육이오보다 일제 시대 때 겪었던 그러한 참담한 고통도 다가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멀리하면 큰일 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께로 다시 너나 나나 것 없이 다시금 회개하고, 예. 하나님 앞에 자복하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회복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주신 건강도 다시 회복해야 되고, 우리가 어, 싸우고 언제까지 이 민족이 아웅다웅 서로 여, 여야 예, 남북간에 서로 예, 으르렁대고 언제까지 예, 이 교회 저 교회 예, A교단 B교단 으르렁대고 예, 다는 아니지만 언제까지 우리가 서로 아웅다웅하고 싸우고 네파 네파 마치 예, 고린도 교회처럼 아볼로파 바울파 예, 뭐 그냥 예, 이런저런 그리스도파 파당을 지어갖고 어, 우리가 서로 하나가 돼서 어, 그리스도로 중심으로 하나님과 하나가 되고 화목이 되고 이웃과 화목이 되고 부모들의 마음은 그렇죠. 자녀들이 화목하고, 어? 이 험난한 세상 속에 우리가 하나가 돼도 이 거친 세상을 이길, 때, 이길 때도 있고 못 이길 때도 있는데 우리가 갈라쓰고 어, 서로 분파를 일으키고 서로 나누고 으르렁 대해서 어, 조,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하나님이 좋아하겠습니까? 예, 좋아할 사람도 없고 하나님도 그런 거 원치 않습니다. 좋아할 그러한 존재가 있다면 마귀, 악마. 악마는 찢어놓고 갈라놓고 어, 서로 으르렁대고 할퀴고 죽이고 결국은 다 인류를 멸망시켜서 예, 하나님과 원수가 되고 사람끼리도 원수가 돼서 결국은 어, 지옥으로 다 끌고 가려고 하는 것이 악마의 수작이에요. 악마의 예, 노림수라는 것을 알고 우리는 이 한 해의 뒤안길에서 우리가 하나 되지 못하고 하나님의 일을 더 크게 할 수도 있었는데 더 많은 일들을 할 수 있는데 예, 여야가 서로 싸우고 예, 민족끼리 예, 서로 싸우고 총칼을 어, 더 어, 어, 대려고 하는 그러한 짓거리만 더 어, 좌파 우파 어, 쌈박질만 예, 하나가 돼도 어, 평화로 사랑으로 하나가 돼도 모자라는데 예, 힘이 딸릴 때는 서로 언제까지 좌파 우파 서로 어, 으렁대고 칼, 예, 칼부림을 내려고 하고 어? 서로 하나 되는 하, 화평의 쪽으로 나가야지. 예? 언제까지 이 민족이 이 나라가 교회가 교파가 예, 나 자신이 우리가 서로 갈라서면 안 돼요. 그 속에는 반드시 악마가 예, 악마가 비집고 들어와서 다 가족과 이웃과 나라와 민족과 세계를 다 갈라놓고 어? 하나님과 원수가 되고 다 초토화시키려고 하는 악마의 음흉한 계획이 됐다는 사실을 아시고 우리가 하나 되는 일에 내가 얼마만큼 어? 원수의 예? 그 앞잡이 노릇을 했는가, 우리는 우리가 그런 부분이 있다면은 그런 부분도 우리가 철저히 회개하고 화평케 하는 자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는 닉네임까지 하나님이 주시겠다고 산상수훈에서 말씀하고 계세요. 화평과 거룩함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볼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한 해를 뒤돌아볼 때 쓸데없는 것에 예, 쓸데없는 것에 우리가 쓸데없는 말을 하고 어? 쓸데없는 것에 시간을 많이 허비하고 쓸데없는 것에 에너지를 낭비해서 정말로 할 수 있는 정말로 할 수 있는 데는 힘과 물질과 마음과 생각을 어? 투자하지 않고 엉뚱한데 한 푼의 값어치도 없는데 썩어질 것에 세상 것에 예? 그냥 쌈박질하는 것에 그때가 우리의 어떤 시간과 어? 우리의 에너지를 낭비한다면은 이거는 하나님이 좋아하시지 않습니다. 이런 거는 가족적으로 또 교회적으로 나라적으로 여러 각도로 어, 손해밖에 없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므로 그러한 부분들도 우리가 철저히 회개해서 도려내서 어, 우리가 화평의 주님, 사랑의 주님, 화목의 주님, 예, 하나님은 악을 미워하세요. 예, 우리가 이 한 해를 되돌아보면서 얼마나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저질렀는가, 어?
어, 나 자신도 모르게 우리가 악의 도구가 돼서, 예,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것이 아니라, 예, 이 나라를 정말 바르게 세우는 것이 아니라, 가정과 사회를 더 바르게 세우는 것이 아니라, 어, 서로 갈라놓고 분파를, 어, 어, 조장해서, 그래서 아무도, 어, 일 퍼센트의 그 가치도 없는 곳에 우리가 헛된, 어, 수고, 헛된 낭비를 보낸 시간들은, 그러한 부분들은 없는가를 우리가 점검하면서 이 한 해에 보다 더 주님을 위해서, 이 사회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하나의 희생의 밀알의 길로 가야 되는데, 하나의 희생의 밀알이 되지 못하고 내가 항상 어디서든지 내가 나를 앞세우고 상대방이 쓰러지든 어떻게 되든 상대방은 관심이 없고 오로지 내 배만을 위해서 달려온 이런 악의 모습은 없었던가. 우리가 그러한 부분들이 있다면 철저히 우리가 도려내고 회개해서 우리 내 마음 가운데 그리스도를 더 깊게 모셔드리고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 무엇보다 우리가 표현하고 하나님 말씀에 비춰봐야 되겠죠. 예, 사람의 말이 아니라 주님 말씀에 비추어서, 예, 주님은 기뻐하라, 서로 사랑하라, 감사하라, 기도하라, 전도하라, 열심을 내라, 거룩하라. 그렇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고 위의 것을 바라보라. 그렇게 말씀하고 계신데, 우리는 이 한, 예, 뒤안길에서 우리는 이제 지나간 시간은 이제 어쩔 수가 없죠. 어, 열심히 달려왔건 좀 부족하게 달려왔건 또 너무나 아쉬운 부분들이 많이 있었던 간에 이미 지나온 시-, 어, 지나가버린 시간은 어쩔 수가 없어요. 역사의 뒤안길에, 우리 인생의 뒤안길에서 다 이제 내려놓으시고 이제 다 잊어버리시고 회개해서 다 털어내고 우리는 이제 대망의 이천이십이 년도, 야, 이게 이제 하나님께서 이천이십이 년도라는 이제 대망의 큰 어마어마한 선물을, 시간이라는 것을, 시간이라는 선물을 주실 텐데, 우리는 정말로 이천, 다가오는 이천이십이 년도, 예, 정말로 이런저런, 예, 이천이십이 년도도 크고 작은 이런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이 뭐 해마다 안 일어날 때는 없었어요. 이런저런, 어, 많은 일들이 일어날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그렇죠? 어찌 보면 이 이십일 년도에도 암으로 세상을 떠난 분도 많이 계신 것 같아요. 코로나로 이 세상을 떠나간 분들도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또 이런저런 모습으로 벌써 이십일 년도에도, 어, 이 세상에서 사라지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우리는 다가오는 이천이십 년도 생명을 먼저, 어, 하나님께서 생명을, 우리의 생명을 붙들어 주셔야 되겠죠. 어, 우리가 이 마지막 이때는 우리가 몸 건강 관리. 그래서 요새는 옛날에는 어, 너무 먹을 것이 없어서 힘들어갖고 어, 뭐 밥을 잡수셨습니까? 그런 말이 인사했지만 요새는 이 건강에 대한, 건강하십니까? 아픈 데는 없습니까? 그 말이 굉장히 많이 어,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다가오는 이천이십오 년도 우리는 이 하나님이 주신 이 건강, 이 육체, 하나님 주신 이 생명, 생명 관리를 우리는 잘해야 되겠어요. 예, 우리가 건강해야 기도도 할 수가 있고, 건강해야 우리가 직장에서, 가정에서, 나라에서 어, 일들을 충실히 할 수가 있습니다. 건강이 흔들리면 안 돼요. 지금은 이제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건강이 많이 위협받고 있어요. 이런저런 어, 코로나뿐만 아니라 이런저런 다양한 병들로 인해서 또 오염된 여러 가지 음식들, 오염된 여러 가지 안 좋은, 안 좋은 공기, 이 자동차에서 나오는 배기가스, 이런저런 점점 이 세계는 여러 각도로 점점 어, 이래 그 오염돼 가고 있는 이러한 세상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가 건강관리를 잘 해야 되겠죠. 어, 건강, 우리가 좋은 음식, 오염되지 않고 몸에 좋은 음식들을 먹어가면서 좋은 공기 마셔가면서, 예, 다가오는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건강관리를 우리가 정말로 신경을 많이 써야 되겠어요. 예, 충분한 휴식도 취해야 되겠고요. 그렇죠? 예, 코로나뿐만 아니라 이런저런 암이나 다양한 또 사고 부분에서 자동차 사고로 다치는 분들도 많이 계신 것 같아요. 이런저런 사고로부터 우리가 조심해야 되겠죠. 그래서 다가오는 이천이십이 년도는 우리가 좀 더 생각을 맑고 밝게 움츠리지 마시고, 지금 코로나 때문에 많은 분들이 움츠리고 있어요. 저도 그럴 때가 있어요. 사람들이 너나 날 것 없이 불안불안하죠. 심지어 백신을 맞아도 백신도 뚫고 어, 코로나에 걸린 분들도 유튜브에 보니까 들어 많이 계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백신도 이거 백 퍼센트 장담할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불안불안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주님은 말씀하고 계세요. 두려워 말라. 예. 너의 앞길을 하나님께 맡기라. 예. 하나님이 도와주겠다. 염려하지 말라. 예. 그러니까 우리는 염려, 불안불안하면 더 병도 빨리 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 하나님이 주시는 담대함, 예, 하루하루 우리가 감사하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의뢰하지 않으면 이 시대는요 아무도 이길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도우심이 아니고는 절대로 이 악한 피해가는 시대에, 예, 사람들의 마음이 싸늘하고, 어, 감사치 아니하고, 어, 이 마지막 때에 정말로 이제 악한 마귀는 더 으르렁대는 이 악한 어, 폐역한 시대에 어떠한 일들이 일어날지 우리는 예측할 수가 없어요. 정말 하나님의 도우심이 아니면 우리는 일 분 일 초도 살아갈 수 없는 그런 세대를 맞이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다가오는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건강관리 잘하면서 순간순간 하나님을 의뢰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맡기세요. 성경에서는 맡기라고 그랬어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도 맡기고 너희 앞길을 맡기라고 그랬어요. 내가 애쓴다고 내가 걱정한다고 되는 일이 없어요. 우리는 기도로 다 맡기고 편하게 대담하게 담대하게 주어진 삶 속에서 묵묵히 예, 자라나 오르나 치우치지 말고 이런저런 어려움이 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거나 뒤로 물러가지 말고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서서 우리는 그 나라가 가까이 오면 올수록 우리는 정신을 차리고 형제를 사랑하면서 주어진 삶 속에서 묵묵히 하나님이 주신 깊은 지혜, 깊은 은혜를 갖고 어, 불안하거나 우리가 뭐 초조하거나 염려하거나 걱정하지 말고, 시편 기자는 이런 고백을 하고 있어요. 천지가 뒤집어져도 어? 어? 산이 지각변동 일어나고 지진이 일어나서 산이 거꾸로 바다에 예, 뒤집어져서 바다로 들어가고 예, 땅이 움직이고 땅이 갈라지고 천지가 뒤집어져도 두려워하지 않는다. 왜요? 하나님이 함께하기 때문에. 그렇죠. 주님이 함께하면은 천지가 뒤집어져도 우리는 눈 하나 까딱할 필요가 없어요. 우리의 머리카락까지 세신 바 되고 우리 폐고 온 인류를 꿰뚫어 보시고 예, 하나님의 말씀 한마디면은 예, 모든 환난, 모든 예, 시험 풍파는 순식간에 잠잠해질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위대한 전지전능한 천지를 조성하시고 인간을 만드신 예, 알파와 오메가 되신 그 위대한 하나님이 살아계세요. 우리에게 잠잠한 깊은 평안을 주시고 우리에게 깊은 건강을 주시고 우리에게 깊은 은혜를 내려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앙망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다가오는 대망의 이천이십 년도를 우리가 기뻐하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하루하루 승리할 수 있는 그런 삶의 길로 달려가는 모든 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